긴 말 필요 없고 중요한 일이란 게 이런 일이었나요? 최 비서님, 당신은 비서로서 능력 있는 사람이라 생각했는데 오산이군요. 이런 추잡한 일까지 덮어주시다니.
아, 그게 아니라.
내일 이혼 발표를 하려 했었는데 다시 생각해 봐야겠어요.
다시 생각?
회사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상간녀를 이용한다. 기사 나갈 듯하네요. 주주들이 알면 좋아하시겠어요?
무슨 소리야? 이미 이혼하기로 해놓고선 왜 날 상간녀로 생각하는 거야? 너는 진석 씨의 사랑을 받을 자격도 없으면서 여기까지 끌고 온 거잖아. 주식이랑 재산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거 뻔해. 너 따위는 필요 없어. 내가 앞으로 진석 씨를 위해 온 힘을 다할 거니까. 회사도 진석 씨 인생도 내가 다 챙길 거야.
그만해.
그리고 내일 이사회? 굳이 네가 없어도 예정대로 진행될 거라고. 이미 다 준비됐어. 넌 이미 아웃이야.
그래? 그럼 난 바로 사직서 쓰고 내 권리를 찾아갈 거야.
무슨 소리야? 어디 맘대로 해보시던가.
확실하게 인계하고 내 주식은 내가 마음대로 처분할 거야. 회사 지분 이십삼 퍼센트, 경쟁사에 팔면 얼마 받을까? 사내 불륜에 횡령 의혹에 배임까지. 기자들 좋아할 만한 스토리가 한가득이네요. 그리고 당신 미성년자 때부터 진석이랑 만났다는 소문도 있던데? 한번 파보면 재밌는 게 나올 것 같은데?
뭐, 뭐라고? 이 여자가 지금 감히 나한테?
그... 그만해.
날 때리려는 연을 말리는 게 아니라 날 밀쳐? 이제 폭행까지 하는구나. 좋아, 이것도 증거 추가야. 내일 이사회에서 내 지분으로 경영권 방어 안 하면 당신네 둘 다 쫓겨나. 그리고 대표 횡령, 배임 혐의로 고소할 증거도 다 확보했어.
당신 정말 밑바닥까지 갈 셈이야?
당신 회사 돈으로 이 여자한테 명품 사주고 해외여행 보내고 심지어 집까지 사준 거 다 장부에 남아있어. 그거 횡령이야, 횡령. 주주 대표 소송 들어가면 당신 감옥 가.
어떻게? 당신이 원하는 게 뭐야?
스물네 시간 줄게. 답정하고 연락해. 안 그러면 내일 아침 신문 일면 장식할 거야. 그러니까 내일 이사회에서 선택해. 경영권 넘기고 조용히 물러날 건지 아니면 감옥 갈 건지.